흥신소와 함께하는 네, 로우 좀 빼주세요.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가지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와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꿈에 둥지를 들어봐. 에이, 색소폰 잘 들려요? 내가 잘 안 들려. 내가 이거 모니터 모니터를 저음을 조금 빼주세요. 에이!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 가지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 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와우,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감사합니다. 아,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조금 창피할 수도 있잖아요. 누가 봐도 저희 흥신 감사한데, 그러니까 무대에서, 무대 기점으로 바라봤을 때는 조금은 창피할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누가 봐도 <laughs> 너무 열렬히 반겨주시니까. 네. 네? 어머니 그게 자랑이에요? 흥신소에 가입을 하셔야죠, 그러면. 아, 저는 흥신소 아니에요. 그 또한 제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laughs> 어머니 이제 오늘 무대 끝나시고 흥신소 가입하실 거죠? 어머니 혹시 다른 데 알 있으세요? 아니 누구예요? 영탁이요? 찬원이? 원픽 누구예요? 말씀하세요. 저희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저희는 모두를 네? 아, 영기가 원픽인데 아직 흥신소에 가입을 안 하셨구나. <laughs> 먼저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무대에서 유쾌하게 노래하는 사람, 개그맨 가수 개수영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발, 어? 조금만, 조금만. 어. 어제 포항에서 이 시장에서 행사를 하고 왔는데, 예, 어제 뵀던 분들도 많이 보이세요. 어쩐지 여기 부산 팀들은 많이 지쳐있는 게 느껴지네요. 네, 어제랑은 에너지가 사뭇 달라요. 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겨울바람 됐어요. 예, 포항에서 봤던 우리 엄마가 왜 여기까지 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포항에서 봤으면 됐지 않나? 예, 외삼촌이랑 뭐 가족판이네요. 여기 외숙모 계시고, 여기 이제 뭐 사촌형 계시고, 외삼촌 계시고, 흥신소도 계시고. 일반 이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하면 이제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계셔서 어, 표정이 안 보여서요. 굉장히 무대에서 좀 뻘쭘합니다. 어, 눈만 보이기 때문에 저분들이 지금 내 무대를 만족하고 계신 건지 아니면은 저, 저 지금 여기 라인에 보시는 우리 검은색 마스크 우리 형님처럼 이렇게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보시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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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게 잘못됐다가 아니라 어, 팔짱 끼고 다리 꼬고 눈만 보이면 굉장히 내가 뭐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 재밌게 첫 곡 재밌게 들으셨나요? 아, 알겠습니다. 네. 어차피 저는 뭐 쉬는 타임 없이 쭉쭉 달리기만 하니까. 예, 아, 오늘, 오늘 스케줄은 이제 이거 끝나고 저녁에 이제 자기 개발 뭐 그런 스케줄 정도가 있어요. 예, 두 번째 곡이, 예, 뭐 우리 가족들은 알 거예요. 우리 영기가 왜 이렇게 말을 좀 많이 하나. 아, 두 번째가 동네 오빠구나. 체력을 비축하고 있는 중이구나. 예, 이런. 아이고, 우리 어린 친구. 동네 오빠 좋아해요? 아, 저렇게 좋아하니까 또 대충 할 수가 없네. 아, 좀 체력 비축을 좀 해야 되는데.
메이크업을 괜히 했네요. 벌써 다 지워지고 있네요. <laughs> 동네 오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 오빠라는 곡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이게 영기의 신곡이구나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뭐 에스엔에스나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좀 많이 홍보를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어, 이 노래가 좀 신나는구나 해서 다운받아주시고 이렇게 또 주위에 조금씩 조금씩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노래가 굉장히 신나는데 제가 녹음할 당시에 컨디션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저를 좀 과대평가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라이브 할 때마다 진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를 어, 예쁘게 봐주셔서 노래 한 곡 들으시고 주위에 동네 오빠라는 곡이 있대 얘들아 신나니까 특히 운동할 때 들으면은 텐션 안 떨어지게 잘할 수 있으니까 예, 이렇게 한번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네, 창농취농 청년 부자만 뭐라고요? 뭐야, 뭐 알파고야? 뭐 빅스비야 뭐야? 흥신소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기죽지 말라고 또 이렇게 부산에서도 오시고. 네. 네? 광주에서 왔어요? 어디 경기도 광주요? 아, 전라도 광주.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그때 오시지. 왜 굳이 여기까지? 얼마 전에 광주 가서 칠순잔치 하고 왔거든요. 거기 그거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데. 라마다 호텔 맞나요? 프리마 호텔인가? 아무튼 거기서 했었는데. 동네 오빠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플레이 세트. 오빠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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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아, 이거 안 미끄러운데? 안 된다, 못 가겠다. 혼자 밥 먹기 싫을 때, 커피 한 잔 땡길 때 주저 말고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아플 때는 일일구, 무서울 때는 일일이, 심심할 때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오빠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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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동네 오빠야. 한잔할 때는 흑기사, 취했을 때는 대리기사. Right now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변기 막히면 뚫어오빠, 보일러 고장나면 귀뚜라미, 이십사 시 동네 오빠 불러주세요. 마지막에는 깔아놨어요. 동네 오빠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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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기 오빠야. 알고 보면 괜찮은 오빠, 계산할 때 잘생긴 오빠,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가성비 최고인 오빠야. 자, 아, 어, 어, 우리 매니저가 드디어 일을 하네. 아, 맨날 술만 먹고. 아유, 아, 아, 메이크업 닦이지 말겠다. 신곡 괜찮았어요, 어머니? 아, 좋았어요? 막 소름 끼치게 신나진 않았어요? 나쁘지 않은 정도였어요? 괜찮았어요, 어머니? 흥신소 가니까 이렇게 회장님 계시거든요, 이렇게. 예, 파주에서 영어학원 하시는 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네일 아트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피부 관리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부자도 계시고, 예, 한량 딜러분 계시고. 같이 어울리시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예. 나중에 언제든지 탈퇴 가능하니까. 예. <laughs> 와, 힘들어. 아, 사실 뭐 저는 이제 목이 풀리는 데까지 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뭐 노래만 평생 동안 해온 사람이 아니라서. 예. 오늘은 좀 잘 풀려있죠? 예. 하, 아홉 시부터 일어나 있었어요. 아홉 시부터. 아침 아홉 시부터 일어나서 아, <laughs> 오늘 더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니까. 심지어 어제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제 포항보다. <laughs> 네. 아, 그냥 뭐 날도 덥고 한데 사실 뭐, 뭐 입금은 저한테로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힘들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앉아서 그냥 유쾌하게만 보시면 되니까 그냥 박수 같은 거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는 할 수 있으시죠? 알겠습니다. 다음 곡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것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이야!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찐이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을 내 인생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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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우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안 해도 힘 많습니다 아직. 네. 사장님 염색하실 때 되셨네요 사장님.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요. 네. 또 뭐 어디? 아, 영양? 네. 영양 고추. 느닷없이 그냥 고추. 느닷없이 고추를 말씀하시죠. 뭐 한 요 정도 언급했으면은 이제 뒤쪽에 계신 분들까지 합쳐서 어, 새로운 새로운 회원 열 명 정도는 가입하시지 않을까. 아, 오후 세 시에 이 정도까지 땀을 흘리면 오셔가지고 함께 저희는 뭐 소통의 왕입니다. 예, 저희는 뭐 잘 모이고 뭐 특히 뭐 이분들도 뭐, 뭐 자기 연예인을 막 그렇게 보고 싶어서 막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 그냥 모여서 이제 삼사 모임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뭐 돈 자랑들 하고 뭐 그런 거예요. <laughs> 그만 흔드세요. 땀나요. 누나 그만 흔드세요. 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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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광주에서 왔는데 힘들게 흔들지 마요. 그냥 다 하세요. 영상 딸 거 다 땄어요 이제. 다 땄어. 오늘 카페랑 인스타 올릴 거는 다 땄으니까 이제 편안하게 앉아서. 아, 즐거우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애기들 즐겁니? 동네 오빠 이후로는 급격히 관심이 떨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두 곡 남았는데 동네 오빠를 두 개 더 할까 그냥? <laughs> 동네 오빠 두 개 더 하면 저 오늘 걸어서 집에 못 갑니다. 힘들어서. 다음 노래 또 신나게 한번 동전 인생을 하려고 했는데 동전 인생에 딱 여기 지금도 이런 분위기인데 확 가라앉을까봐 네, 급하게 바꿨어요. 신나는 걸로 쭉쭉 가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김 같은 집 사랑하는 신소와 함께 살고 싶 모든 것이 아프고 열받은 기가 꽃이 피는 가을이면 백년되어 동지면 행복해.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함께 살고 싶어.
점점 힘드네요.
멋쟁이 높은 빌딩은 싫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흥신소와 함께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어. 함께 살고 싶어. 한 백 년
오늘 오신 여러분들과 함께 아, 힘들어.
살고 싶어.
자, 일단은 뭐 감사드리고요. 어, 아, 오늘 우리 또 행사 불러주신 우리 관계자분들, 그다음에 우리 주최 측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또 이제 행사 또 담당하시는 또 이제 이동명 대표가, 대표님이 또 제가 굉장히 힘들었던 시절에 정말 사회자로 저를 굉장히 많이 써주셨어요. 예, 물론 정말 헐값에, 예, 뭐 조금 친하면은 뭐 한 오십만 원 더 챙겨줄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일반 엠씨가 받는 금액으로 어쨌든 많이 불러줬어요. 그래서 또 우리 이동명 대표가 부르시면 저는 한 걸음에 달려옵니다. 오늘, 어, 힘든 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저희 회장님 실시간으로 카페 새로 고침할 거거든요. 예, 누가 자꾸 가입을 하나, 새로운 인원, 지금 현재 이천 몇 명 있는데 한 열 분, 다섯 분 정도만, 예, 연기를 새롭게, 어, 응원해 주셔도 굉장히 감사할 것 같아요. 예, 혹시 뭐 이 카메라는 혹시 기자, 기사가 나가는 건가요? 아니면 개인 소장인가요? 아니면 누구랑 소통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누가 한마디 좀 해주실 법도 한데 우리 감독님들. 네. 조용히 노래하고 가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코로나가 솔직히 사그러질 기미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라도 어떤 온도 체크를 하면서도 조금 조금씩 행사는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뭐 가는 곳이 어디든 간에 어, 즐겁게 여러분들 마음을 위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라드 가수분들이 참 부러워요. 그치? 어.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바람이 분다 길가에 녹록지 그냥 가기
하잖아. 예예예.
바람이 분다 길가에 녹록지 그냥 가기 성나잖아. 나 한창 자네 한창 벙커리 감동은 내 세상도 어냈지. 가자 내가 뭐 어때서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네 몸께서 괜찮으신가. 때로는 깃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먼지처럼 휘 가자 하는 사람에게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보아도 젖은 그림자 바람에 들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두운 내리고 바람 차게 가자 괜찮아 나 정도면 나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모든 사람 괜찮아 신다. 때로는 빈털처럼 휘날리며 때로는 먹통처럼 밟히며 아자 하루를 살아내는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 밤늦은 골목길 외쳐하러 저친 그림자 바람에 밀리고 거리에 흔들리는 발자국 어둠은 내리고 바람찬 게 아자 괜찮아 나 좀 보면 아자 괜찮아 네 여러분 정도면 아자. 감사합니다.
신나는 무대로 꾸며주신 동네 오빠 가수 영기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모두가 힘든 시기에 지친 심신을 잠시나마 위로해줄 응원의 콘서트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즐거우셨나요? 잠시 후 네 시부터 세미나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